무려 16명의 배우가 해리포터 출연 이후 세상을 떠났다. 배우들의 부상과 죽음, 촬영 현장의 화재와 폭발, 온갖 사건 사고와 악재의 연속. 이것은 과연 우연일까?
It's no coincidence. This series is cursed for sure.
평소 엑소시스트에 관심이 많았던 성 에드워드 가톨릭 학교 교장 댄 리힐 신부. 그는 어느 날 밤 학교 도서관에서 자료를 찾던 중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끼고 로마의 전문 퇴마사에게 조사를 요청한다.
The spells in these books are actual spells used by black magicians for summoning evil spirits. You know?
정말 퇴마사의 말대로 해리포터 시리즈 속 마법의 주문들이 악령을 부르는 것일까? 실제로 작가 조앤 롤링에 의하면 책 속의 마법 주문을 쓸 때 고대 라틴어를 참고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
Sectumsempra!
섹툼 셈프라라는 주문은 라틴어로 베다라는 뜻의 sectum과 항상이라는 뜻의 semper를 변형해 만든 합성어로 상대방을 칼에 베이게 하는 주문인데,
Stay away from me! Rob! Get over here at once!
로브녹스 칼에 찔려 피살.
Wingardium Leviosa!
윙가르디움 레비오사는 날개라는 뜻의 wing과 험하다는 뜻의 라틴어 ardium, 들어올리다라는 뜻의 라틴어 levi의 합성어로 험한 날개로 들어올리다를 의미하는데,
데이비드 홈즈 공중 스턴트 연기 중 추락.
Crucio!
크루시오라는 주문은 라틴어로 큰 고통을 주다를 뜻하는데,
데이브 르게노, 뜨거운 태양 아래서 열사병으로 사망. 앨런 릭먼, 췌장암으로 고통받다 사망.
우연의 일치인지 해리포터 시리즈 속 마법 주문과 관련된 사건 사고들이 끊이지 않았다는 것이다. 실제로 해리포터는 처음 출간됐을 때부터 신비주의를 추종하고 악마주의를 미화하는 불건전한 책이라는 비난을 받아왔다. 미국 도서관협회에 따르면 해리포터 시리즈는 2000년에서 2009년 소장 반대 요구가 가장 많이 제기된 서적 1위로 꼽혔고, 베네딕토 16세 전 교황은 추기경 시절 해리포터 시리즈가 미성숙한 어린이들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를 표하기도 했다. 그리고 미국 뉴멕시코의 한 커뮤니티에서는 해리포터 시리즈를 불태우는 화형식을 거행했으며, 2019년 폴란드에서도 신성모독이라는 이유로 해리포터 시리즈를 불태우며 기도회를 열어 화제를 모았다. 세계적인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 시리즈의 주문이 악령을 부른다는 논란. 해리포터와 관련된 끊이지 않는 사건 사고는 정말 저주의 주문 때문이었을까? 하지만 해리포터는 여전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판타지 소설로 남아있다.